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 연습매매 복기 시작하겠습니다. 매매 완료된 종목은 네 종목이고, 듀켐바이오는 뭐 사실상 거의 본청하다시피 나와서 삼 승 일 무로 하겠습니다. 영상 보겠습니다. 네, 어, 아홉 시 육 초에 우리 기술이 뜹니다. 근데 이 지투파워랑 같이 떠서 뭐 또 원전 관련주들이 어, 뭐 그 루마니아 수주 소식에 뜨는갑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는 어, 정책적 이슈로 엄청난 과대낙폭을 만든 다음에 오늘 어, 오일선을 갭으로 요 매물대를 다 제치고 떴기 때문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어, 또 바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일단 좀 밑에다가 체결 걸어놨는데 뭐 체결이 돼가지고 어, 좀 땡큐네 싶, 싶고 어, 지금 이 점 이오까지 갔었었는데 이거를 어, 금방 올라갈 줄 알고 이번엔 이 점 이에다가 안 걸어놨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음, 좀 방심한 부분이 있었죠. 좀 올라갈 거라고 봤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결국에는 얘도 좀 힘이 붙이는 모습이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계속 일단 아이고 큰일났다, 또 시가가 고가되고 떨어지겠다라는 생각에 좀 빨리 팔려고 했는데 어, 뭐 한도가 차이로 계속 체결이 안 됐습니다. 계속 체결이 안 되고 매도세에 좀 밀리는 모습이 나와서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좀 요번에도 걸어놨는데 또 실패를 하고 거의 또 본청 수준까지 또 내려오게 됩니다. 또 경험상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음봉을 만들고 끝낼 확률이 좀 있겠다 싶어서 좀 불안한 느낌이 들었었는데 다행히 좀 반등이 나와주나요? 싶어서 여기다가 이제 좀 걸어놨었죠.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구간이었었는데, 그래서 이 처음 오 분봉에서 그 다음 오 분봉에서 바로 양봉을 만들고 올라가야 되는데, 안 그러면 또 다음 오 분봉에서 이렇게 떨어, 기준선 밑에까지 떨어지고 이렇게 음봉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발생을 한다 싶은 생각에 거의 지금 좀 반등을 했을 때 좀 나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하도 많이 당하니까 이제 좀 미래가 보이기 시작하는지 실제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음봉으로 결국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요즘 아, 오돌이도 이, 그 시가가 고가된 종목들이 너무 많아서 좀 난이도가 확실히 있는 기법이라고 생각이 들고, 네, 그 다음에 남선알미늄을 들어갑니다. 아, 이거 참 정말 아까운 종목인데 일단 영매공파 영역에서 어, N자 파동이죠. 그래서 오늘 좀 거래량이 없이, 물론 여기 매집봉이 하나 있지만 기존 삼 거래일 거래량이 없이 눌리면서 오늘 다시 오일선이랑 백십일선 파란 전선을 다 뚫고 올라갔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제 오 퍼센트권에서 발견을 했는데 올라갈 여력은 요 봉의 크기만큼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진입을 했었습니다. 네, 지금 넣었는데, 음, 다음 음, 다음 오 분봉 음봉이 양, 음봉으로 시작하는 걸 보고, 근데 또 제가 들어가니까 거래량이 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다. 또 불안감이 엄습을 합니다. 빈 호가창들이 보이고. 그래서 아, 이게 하도 많이 손절을 당하니까 좀 크게 먹기가 심적으로 좀 부담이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일단 반을 팔고 보자 라고 <laughs> 해서 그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구간에 반을 팔았었고, 네, 남선알미늄은 어, 이렇게 다시 올라갔었었는데, 그래서 일 점 이 퍼센트까지 돼서 이 점 오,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팔고 나오게 됩니다. 왜냐면은 이게 제가 그려놓은 봉인데 얼추 다 도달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아, 이게 손절이 그동안 많이 안 났으면 좀 여기까지는 무조건 기다려볼 만한데, 음, 장도 오늘 또 하필 또 안 좋아서 원체 이제 부정적인 생각들이 가득하다 보니 줄 때 먹자라는 생각이 지배를 했었습니다, 당시에. 그래서 일단 이 차 분할을 이 퍼센트대권 밖에 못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네, 아우, 요 오 분봉 하나 일, 이 분 팔자마자 또 제가 판 걸 어떻게 알았는지 바로 이 봉 끝까지 닫고 오늘 이십오 퍼센트 이상까지 슈팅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남선알미늄 좀 아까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코데즈 컴바인을 들어갑니다. 약간 이게 이제 양지사와 같이 장이 무너지면은 뭐 이상하게 반등이 오는 그런 종목들인데, 일봉 자체도 어제 매집 엄청나게 큰 매집봉이 완성이 되면서 오늘 물론 아쉽게도 매, 매집봉의 종가 밑에선 시작했지만 지금 수급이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어, 구름대를 막 뚫으려고 하는 모습, 이게 수급만 좋으면 어제 매집봉 고가까지 갈 수 있다 라는 판단하에 들어갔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원래라면은 좀 더 기다려 봤겠지만 일단 오늘은 제발 플러스로 끝내자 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기 때문에 또 일 퍼센트 구간권에서 매도를 걸어 놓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체결이 됐고, 얘도 제가 어떤 거를 두려워했냐면 얘네들이 원래는 올라가려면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거래량이, 거래량과 수급이 원체 없다 보니까 어, 조금만 올라가면은 이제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두드러 맞으면서 이제 또 매집봉이 연속으로 발생이 되는 그런 거를 두려워했습니다. 오늘도 아니나 다를까 결국에는 얘도 음봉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아, 요 고점을 맞추기가 원체 어렵다 보니 올라갈 공간은 많은데 실제로 거기까지 가지를 못하니까 그게 참 어렵습니다. 매도, 매도가 정말 어려운 것 같고, 마지막에는 오늘 신규 상장, 어, 코넥스에서 넘어온 종목이죠. 그래서 듀켐바이오를 들어갑니다. 그래서 듀켐바이오는 오 분봉상에, 어, 눌리다가 음, 딱 봐도 요 박스권을 뚫고 그 다음에, 어, 가장 좋은 패턴 눌리면서 박스 상단을 터치를 하고 이렇게 상승하는 거를, 어, 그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마침 이쁘게 눌리길래 네, 들어갔었고요. 일단 뭐 원체 신규 상장주라 낙폭이 크다 보니까 뭐 한 사 차, 오 차 분할한다는 생각으로 일단 십 퍼센트만 들어갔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눌려서 이 차 분할 매도, 아, 이 차 분할 매수. 네, 그래서 뭐 박스권 테스트, 상단 테스트를 계속 하는 듯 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제 예상은 눌리고 바로 튀어야 됐었었는데 또 여기서, 어, 횡보를 해버리게 되면 이 자체가 매물대가 되면서 또 꼬라박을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다음 오분봉에도 지금 바로 상승이 나와주질 않아서 일단은 비중을 좀 줄이고요. 여기서 한 영 점 팔 퍼센트권에서 비중을 반으로 줄이고, 네, 지금 반으로 줄여졌습니다. 그 다음에 지켜보는데, 네, 지금 일 분봉으로 바꿔서 좀 보는데, 아, 이게 또, 또 떨어져가지고 여기 다시 매수를 합니다. 매수를 하고, 어차피 손절 라인은 요 저가 일공육일공으로 스탑로스를 설정을 해놨고요.
계속 분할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좀 얼추 낮춥니다. 그래서 이미 이때 판단이 든 게, 아, 이때 여기서 바로 탈출을 못했으면 이게 또, 어, 구름대를 못 뚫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로 뚫었어야 되는데 지금 못 뚫어가지고, 아, 이제는, 어, 전략이 탈, 본청 탈출로 바뀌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비중을 좀 올려줬을 때 팔고, 네, 또 본청 왔을 때 다시 팔고, 또 혹여나 하는 슈팅을 기대를 해서 바로 팔지는 않았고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또, 아, 이건 답이 없다. 이거 횡보하다가 여기 다시 내려가겠다 라는 생각으로 듀캔바이오는 이렇게 거의 본청 수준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아니나 다를까 여기서 구름대를 바로 못 뚫으니까 어, 플러스 십몇 프로인가 해서 여기서 이십 퍼센트가 더 빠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뭐 수익은 미약합니다만 어쨌든 정말 오랜만에 플러스로 끝나게 돼서 좀 반전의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연습매매 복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